아우 아파라 빨. 아, 뭐 알람을 2분에 하나씩 맞춰놨어. 야, 얘들아 일어나. 야, 일어나라고. 12시 넘었어 벌써.
아, 뭐야 씨발.
동마이 어제 설거지 한 다음에 빨리 있나?
아, 배고프다. 국밥이나 시켜 먹자.
나 순댓국 특.
아, 동마이 설거지 하라고 빨리. 아, 새끼 진짜. 야, 근데 어제 얼마 나왔냐?
상차 51,000원 12,750원씩 카뱅으로 보내셈.
야, 오상철 일어나라고.
아, 대가리 부서질 것 같아 진짜.
아니, 오상철 이 새끼는 맨날 취한 척하면서 지가 침대에서 잔다니까.
야, 국밥 천국에서 시킨다.
야, 내가 계산할게. 어제 것까지 해서 한 번에 이따 보내줘.
상철아, 너 뭘로 시킬래?
아, 나 절대 못 먹어 진짜.
예은병 또 한 입만 차달라면 코에 소주 붓는다 진짜.
아, 진짜 안 먹어. 야, 화장실 쓸 사람 없지?
상철아, 남의 집에서 치는 거 아니다.
뭐래 이 병신아. 나 좀 걸린다. 진짜 없지?
방해 안 할 테니까 편하게 즐겨. 야, 상철아 멀었냐? 진심 개급해.
안 쓴다며 미친놈아.
야, 진짜 장난이 아니라 방금 살짝 나와서 바지랑 상견례까지 했어. 진짜 제발.
마저 인사시켜 그럼 병신아.
아, 농담 아니라고. 아래에서 두더지 잡기 하고 난리 났다니까 지금.
옌병 떨지 마라.
그럼 아니면 네 가방에 내 똥 도킹 시켜도 되냐?
아, 가방 진짜 건들기만 해라.
아, 대신 가방에 진짜 조금만 살게.
미친놈아, 조금 싸는 건 안 싸는 거냐?
진짜 냄새 안 나게 밀봉 잘 해놓을게요. 제발 형.
아, 씨발 진짜.
아, 이 새끼 토하고 있었네. 어제 먹은 파전이 그대로 만들어지고 있는데?
아, 뚜껑 올리고 해 미친놈아. 아씨, 수저 또 안 좋네.
야, 국밥값 포함해서 20,750원씩 보내.
나 안 먹을 거라니까?
미친놈아, 어제 네가 편의점에서 하겐다즈 골랐잖아.
아이씨, 하겐다즈 여기 있었네.
와, 새끼 그 와중에 저것도 혼자 처먹으려고.
깨끗하네.
뭐야 이건 또? 어제 간 클럽이 혹시 헬스클럽이었냐?
야, 너 분명히 안 먹는다 그랬다. 딴소리 하지 마라.
와, 진심 변기에 직스궁 제대로 받고.
와, 사장님 봉투 묶기 챔스 나가면 우승하실 듯.
하남자 특 봉투 못념.
야, 상철아 화장실 한 번만 가봐. 뻥 안 치고 화장실에서 조말론 향수 냄새 남.
야, 잠깐만 리뷰 이벤트 사진 찍어야 돼. 어우 깜짝이야 씨발.
뭐야 왜?
모르고 셀카 누름. 저 개새끼 지금 내 셀카 보고 그런 거지.
아씨, 밥 먹고 있는 거 안 보여? 식사 중에 재수없게 왜 네 얼굴 얘기를 해.
와, 냄새 씨발. 요새도 안주로 똥 처먹냐?
어제 번호 따는 왜 답장이 없냐? 분위기 개 좋았는데.
프사 봐봐. 분위기가 개 좋았다고?
어.
이게 좋으면 안 되지 않을까?
나 볼 때마다 빵 터지고 그랬었어.
그건 우리도 그래. 야, 잘 생각해봐. 프사가 이게 맞을까?
아버님 아닐까?
아, 뭐 효녀 그런 거?
근데 왜 답장 안 오냐? 일어날 때 된 거 같은데.
혹시 선크림 바를 때 정수리까지 바르는지 한번 물어봐봐.
야, 맛있냐?
어디 달라 해봐라. 네 대가리 쪼개서 소머리국밥 새로 끓여줄 테니까.
아, 왜 그러냐 쪼잔하게.
야, 4,500원 더 보내라.
아니, 이 새끼 맨날 이래 안 먹는다면서.
아, 좀 살 것 같네. 개 시원한데?
오, 그럼 반주로 소주 한 잔 더 콜? 오케이 이모 여기 파전 한 장 더 추가요.
아, 진짜 안 되겠어. 맨날 안 마신다면서 계속 마시고 나한테 독한 말 좀 해줘라. 정신 들게.
개가 똥을 끊지 그냥 냅둬라.
아니야, 진짜 이래야 끊을 수 있을 것 같...
그냥 너 같은 새끼 인생은 답이 없어. 대가리에 판처파우스도 존나 갈기고 빠른 시일 내에 뒤지는 게 답이야.
오케이. 확실히 이렇게 들으니까 그래도
너같이 멸치 내장 같은 새끼는 효도하고 싶으면 차라리 이대로 계속 술 처먹고 강경화로 하루빨리 뒤져서 조의금으로 부모님 크루즈 여행 효도관광 보내드리는 게 최고의 효도야.
된 것 같아 이제.
아니야, 네 인생은 스탯 존나 잘못 찍어서 전직도 안 되는데 캐시로도 못 메꿀 만큼 답도 없는 인생이야. 넥슨도 손절할 새끼야. 긁지 말고 광전사로 인생 다시 키우는 게 어땀?
그만하라고.
아니, 아직 멀었어 이 오랑우탄 오줌 같은 년아. 어차피 앞으로 인생 지금보다 더 M생으로 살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D드라이브에 조금씩 백업이라도 해놓는 게 어떠냐.
에이, 팔 그만하라고. 야, 진짜 내가 이제 일주일에 술 2번 이상 마시면 개다 개. 안녕하세요. 저 3시에 뿌염이랑 커트 예약했거든요.